<목소리도> 지금 시원은 8시 4 0분이네요 Say, 8 a.m. 40. b 금 t y o 4 r e a time here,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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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u t but, b u 반 but, b u 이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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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혹시 오늘 이렇게 또이 만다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제 길거리에서 샀던 만다린 맛있나? Oh, 말로 cool. 아, no. 먹어. 맛있 먹어라. 네가 먹어. 왜가 맛있어. 윤이도. 왜? 가 맛있어. 네가 맛있어. 왜? 가 맛있어. 네가 맛있어. 네가 맛있어. 네가 맛있어. 네 n 맛있어. 네가 어 네가 맛 그래서 이렇게 또 아시밥을 맛있게 먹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마이머해. Mm -hmm. 잘 먹겠습니다. 와와와와 대도둑 오늘 그렇게. 둘레가? 둘레? 응. And w e n the baby eat, s a l k easy. How about baby? s e l it's good. This one eat this one. Cannot eat the chopstick. Mm -hmm. 이제 니가 하루종일 배가 고파요 그랬다고 많이 먹는건 아닌데 아주 짧게 짧게 자주자주 먹습니다 조금조금 조금. 자다가도 일어나가지고 물리고 아픕니다 진짜 아. 아. 음, 음. 정말로 이게 진하네요 맛이 이게 카페 서어다 정말 이게 진합니다 뭐야 이게? 오마이 클로즈 롤할 in the morning 이 o u c 음 이렇게 it. Mm, Come so, so good. Okay, mm. Tomorrow, okay. ah, so, you're uh steep mind. Uh, Korean copy just uh, not strong, low, because they are usually not just some coffee. Uh, we make a copy in Vietnam, there are so many to use copy. Let's uh, see. 괜히 <목소리> 퀵한번. <목소리> 잘해? 음. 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올려, 올려, 올려. Bye. Oh. 와디시다 시티, 부다. 와디시다 부다, 럼토 시티. 아, 여러분 저반반띠강 둥텐노. 아, 둥텐노, 음. 아, 부티노, 둥텐너는 모든 이 도시에서 다 이적인 날이요. 다음에 반강, 반깡, 반강은 이단 반강 호치민, 그럼 또 호치민. 회. 회. 아, 회라는. 그 작은 도시에서 만든답니다 네. 그래서 가격은 개 하고 이 카페에서 다 해가지고 75,000동입니다 딜리버리까지 그다 포함해가지고 나도 제 생각에 이게 노점상에서 2만동 2만동 아, 2만 25,000동 2만 25,000동 그 다음에 이게 한 1 5 0 0동 정도 하자않 할까 싶네요 커피가 만동에서 15,000동 사이이기 때문에 아니면 딜리버리는 한 만동, 한 15,000동 그래서 이제 니가 자다가 막 일어나가지고 네. 밥을 많이 먹다 보니까 제가 잠을 못 잡니다 한, 한 4시간 만에 일어나가지고 뭘 먹어요? 뭐? 아니, 이제 나서 얼리 메이크 아주 딜리버리를 시켜놓고 갑자기 저를 깨웁니다. 밑에가지고 음식 받아오라고 그냥 딜리버리가 문화까지 말아가지고 입구에서 받아야 되다 보니까 제가 아, 제또 전화가 일어나가지고 또밥 받으러 가죠 그냥 대충 안 마시고 있고. 그래? 응, w e 스윗. You want the sweet one or not sweet? 아, 스윗이 좋아. 까피시라도. 아. Do you want one time to try I not mean, Oh, Oh, so I want to try black coffee. Good? So, black coffee is yeah. same. Black coffee is the same. I yeah. yeah. Always, mm -hmm. I was to brought school. Mm -hmm. okay. And I take, you know, I pick up bought a motorbike in front of a school. What did you? In front of a school? Ah? Uh -huh. That cafe. That cafe, uh, Just fifteen thousand fifty thousand, no. Oh. Copy and uh, water. Yeah, I'm 역시 뭔 일이다요. 자 무르게 모아이 뭐야? 그럼 요옷이 나날시험한 것이라고요? 응. 자, 저, 나도 사투리가 주발이 되게 좋습니다. 아요 응. <laughs> 아리, 젤라도. 젤라도. 서라도 젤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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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젤이젤 베스트 서포 uh, uh, so i 시피 h 스타일 베 p 시티. 티보 v e 어 i v i c s t 올 l e i 서포터 서포 n a m City? w h a 어 is t h 스타일 p p o r t i v e Tight. Uh, t i <laughs>

Ê của em mấy Ê mấy, nó xin chấu Ồ, nó xin chấu vậy Hà Nội nó sẽ xin chào Ồ Thế sao, ôn đi Minh nó sẽ xin chào em mấy, ê mấy Anh em Nó anh em anh 리아 스타일 부산 음 안녕하세요. 다음에 도 전라도 스타일 된 무비 스타일. 야 아이 나나 나. 아, 또 반갑다, 나잉. 아, 다 반갑다. <웃음> <웃음> 아, 다 반갑다 아잉. 오랜만이다, 아이. 나면서 <laughs> 울스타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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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이렇게 또디저트요또 음, 음. 어? 맛있게 밥을 먹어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안녕하세안녕하세 Mau ya? Kamu? Kamu tak mida.